할렐루야. 오늘도 말씀의 자리로 나오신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기도하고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셔서 함께 말씀 나눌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 잘 깨닫고 오직 하나님을 따라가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의 사람들 되어서 주님의 은혜를 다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잠언 2장 1절에서 22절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지혜로운 자의 길이 어떤 것인지 보여줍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제는 돈을 구하고 보물을 찾듯이 하나님을 구하고 찾으며 하나님을 따르는 지혜가 우리를 악에서 보호한다는 것을 알고 악인들 사이에서도 하나님을 따르는 길을 지켜가므로 주님의 복과 은혜를 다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첫째로 우리는 돈을 구하고 보물을 찾듯이 하나님을 구하고 찾아야 합니다. 내 아들아, 네가 만일 나의 말을 받으며 나의 계명을 내게 간직하며 내 귀를 지혜에 기울이며 내 마음을 명철에 두며 지식을 불러 구하며 명철을 얻으려고 소리를 높이며 은을 구하는 것 같이 그것을 구하며 감추어진 보배를 찾는 것 같이 그것을 찾으면 여호와 경외하기를 깨달으며 하나님을 알게 되리니. 아멘. 솔로몬은 사랑하는 아들들이 솔로몬의 잠언을 잘 받아들여서 그 계명을 잘 간직하기를 요청합니다. 어떤 계명입니까? 여호와를 경외함을 깨닫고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아멘. 그래서 우리가 알아야 할 가장 중요한 지혜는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그 지혜를 찾으라고 말합니다. 어떻게 찾으라고 말합니까? 여호와를 아는 지혜에 귀를 기울이고 마음을 여호와를 아는 명철에 두고 여호와를 아는 지식을 구하며 여호와를 아는 명철을 얻으려고 소리를 높이고 은, 돈을 구하는 것 같이 하나님을 구하며 감추어진 보배, 보물을 찾는 것 같이 하나님을 찾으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돈을 구하고 보물을 찾듯이 하나님을 구하고 찾아야 합니다. 우리가 돈을 구하고 보물을 찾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돈이 있으면 그 돈이 우리를 풍요롭게 해주기 때문입니다. 돈은 먹을 것과 입을 것을 만들어주고 우리가 하고 싶은 일들을 이루어줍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은 돈을 구하고 보물을 찾습니다. 그러나 돈이 이 땅에서 많은 것을 해결해 준다 할지라도 여전히 죽음의 문제는 해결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 아무리 많은 돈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그 돈을 누리는 시간은 잠시뿐이고 결국에는 죽고 죽음 이후에는 영원한 지옥의 고통을 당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구하고 찾아야 하겠습니까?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며 나를 만나리라. 아멘. 우리는 돈을 구하고 보물을 찾듯이 하나님을 구하고 찾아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누구신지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모든 세상을 지으시고 우리를 지으신 창조주이십니다. 그리고 모든 세상의 통치자이시고 주인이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우리의 아버지이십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구하고 찾아서 하나님을 만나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누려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죽음의 문제를 해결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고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나의 주인으로, 나의 하나님으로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실 뿐만 아니라 풍성한 삶을 주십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권세 아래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을 구하고 찾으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원한 생명을 누릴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는 풍성한 삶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돈과 보물만 구하고 찾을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구하고 찾는 지혜로운 사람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은도 내 것이요 금도 내 것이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아멘. 아멘. 두 번째로 하나님을 따르는 지혜가 우리를 악에서 보호합니다. 대저 여호와는 지혜를 주시며 지식과 명철을 그 입에서 내심이며 그는 정직한 자를 위하여 완전한 지혜를 예비하시며 행실이 온전한 자에게 방패가 되시나니 대저 그는 정의의 길을 보호하시며 그의 성도들의 길을 보존하려 하심이니라. 그런즉 네가 공의와 정의와 정직 곧 모든 선한 길을 깨달을 것이니라. 깨달을 것이라. 곧 지혜가 네 마음에 들어가며 지식이 네 영혼을 즐겁게 할 것이요 근신이 너를 지키며 명철이 너를 보호하여 악한 자의 길과 패역을 말하는 자에게서 건져내리라. 아멘.
지혜와 지식과 명철은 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정직한 자를 위하여 완전한 지혜를 준비하시고 행실이 온전한 자에게 방패가 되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정의의 길을 보호하시고 성도들의 길을 지켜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따르는 성도는 공의와 정의와 정직이 있는 모든 선한 길을 걸어갈 수 있습니다. 그 길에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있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것이 지혜로운 길이고 그 지혜가 마음에 있는 자는 그 지식으로 영원히 즐겁게 될 것입니다. 몸을 지키고 몸을 지키는 분별력과 하나님을 아는 명철이 우리의 몸을 보호할 것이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혜가 악한 자의 길과 패역을 말하는 자에게서 우리를 건져줄 것입니다. 하나님을 따르는 지혜가 우리를 악에서 보호합니다. 그러니 세상에는 거짓과 불법이 가득하다 할지라도 우리는 공의와 정의를 지키고 정직하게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모든 선한 길을 따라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거짓된 세상 속에서 하나님을 따르는 길은 때로는 망할 것 같고 손해보는 것 같지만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그곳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혼의 즐거움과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이것을 아는 것이 지혜입니다. 그 지혜가 있는 자는 악한 세상 속에서도 하나님을 따라갈 수 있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과 은혜를 누리며 사는 것입니다. 그 은혜를 누리며 사는 지혜로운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나의 방패는 마음이 정직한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께 있도다. 아멘. 그런즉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신 대로 너희는 삼가 행하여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신 모든 도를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요 복이 너희에게 있을 것이며 너희가 차지한 땅에서 너희의 날이 길리라. 아멘. 셋째로 우리는 악인들 사이에서도 하나님 따르는 길을 지켜야 합니다. 이 무리는 정직한 길을 떠나 어두운 길로 행하며 행악하기를 기뻐하며 악인의 패역을 즐거워하나니 그 길은 구부러지고 그 행위는 패역하니라. 지혜가 또 너를 음녀에게서 말로 호리는 이방 계집에게서 구원하리니 그는 젊은 시절의 짝을 버리며 그의 하나님의 언약을 잊어버린 자라.
그의 집은 사망으로 그의 길은 스올로 기울어졌나니 누구든지 그에게로 가는 자는 돌아오지 못하며 또 생명길을 얻지 못하느니라. 지혜가 너를 선한 자의 길로 행하게 하며 또 의인의 길을 지키게 하리니 대저 정직한 자는 땅에 거하며 완전한 자는 땅에 남으리라. 그러나 악인은 땅에서 끊어지겠고 간사한 자는 땅에서 뽑히리라. 아멘. 악인들은 정직한 길을 떠나 어두운 길로 행합니다. 악을 행하는 것은 그것을 기뻐하며 패역을 즐거워합니다. 그러나 결국 그 길은 구부러진 길입니다. 망하는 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혜가 있다면 우리는 음녀에게서, 우리를 말로 유혹하는 이방 여인들에게서 건짐을 받을 것입니다. 악인들의 집은 사망으로, 악인들의 길은 스올로, 죽음의 자리 지옥으로 기울어져 있습니다. 그러니 악인과 함께 죽음으로 가는 자는 돌아오지 못할 것이며 생명길을 얻지 못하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혜가 우리를 선한 자의 길로 행하게 하고 의인의 길을 지킬 수 있게 합니다. 그래서 악인들은 땅에서 끊어지고 간사한 자는 땅에서 뽑힐 때에 오직 하나님을 경외하며 정직한 자는 땅에 거하며 완전한 자는 땅에 남아 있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악인들 사이에서 하나님을 따르는 길을 지켜야 합니다. 악인은 심판을 피할 수 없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절대 죄에서 벗어날 수도 없고 심판을 피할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특별한 것이 있어서 선한 자의 길을 행하고 의인의 길을 따라갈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경외할 때 죄를 용서받고 선한 길을 따라갈 힘을 얻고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러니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따르는 길을 지키는 것은 행복하고 복된 길인 것입니다. 그러니 기쁨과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따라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우리는 돈을 구하고 보물을 찾듯이 하나님을 구하고 찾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따르는 지혜가 우리를 악에서 보호합니다. 우리는 악인들 사이에서도 하나님 따르는 길을 지켜야 합니다. 그래서 주님의 복과 은혜를 누리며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돈과 보물은 구하면서도 하나님을 구하며 찾지 못한 우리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돈을 구하고 보물을 찾듯이 하나님을 구하고 찾으며 하나님을 따르는 지혜가 우리를 악에서 보호한다는 것을 알고 악인들 사이에서도 하나님을 따르는 길을 지켜감으로 주님의 복과 은혜를 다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일 예배가 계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주일에는 꼭 예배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초양육반과 셀 모임이 줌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또한 수요일 저녁 예배 후에 청소년부실에서 셀 모임이 있습니다. 여러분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자훈련에 잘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시고 주님을 바라보는 지혜로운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